요즘 붕어빵이랍시고 값만 비싸게 받고 조금 변형해서 만드는 붕어빵이 많잖아. 이 붕어빵은 오리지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줄 서 있는 집은 본 적 없을 거야. 게다가 많이 살 수도 없어. 지금부터 전설의 명품 붕어빵을 소개해줄게.
맨날 2, 30분씩 기다려서.
아, 무조건요?
참고로 나는 10번째로 줄을 섰는데 1시간쯤 기다렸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최대 6마리까지만 살 수 있기에 한 명당 거의 6마리씩 주문하니 아싸 가오리! 인당 대충 7, 8분씩 걸리더라고. 그래서 이런 황당한 일도 벌어지는데 지금 이 포장해 가는 손님 있지? 진짜 너무했어. 지금 저기서 안 가고 기다리고 있잖아. 뒷손님이 조금만 사니까 대신 자기 거 더 사달라고 하더라고. 리뷰. 여튼 손님 앞은 사장님을 위해 손님들이 알아서 봉지를 뜯어 포장해가고 돈도 알아서 내고 거스른 돈도 알아서 가져가는 시스템이었어. 붕어빵을 받는 자리는 완전 포토존인데 너나 할 거 없이 사진을 찍고 지나가는 사람은 구경하기 필수야. 그 이유는 바로 이 팥 때문인데,
다른 데 붕어빵이랑 좀 달라요, 여기가?
팥이 엄청 많아요.
있는 힘껏 팥을 쥐어짜서 속을 꽉 채우는 이 붕어빵 때문인데,
아까 보니까 저거 팥 엄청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도 한 90kg?
90, 팥만 90kg요?
이게 3kg짜리가 30개 지금.
팥 이렇게 팥을 많이 넣는 이유가 있어요?
일본의 붕어빵이 팥이 꼬리까지 꽉 찼더라고.
네.
아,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못할까 생각하다가.
아.
꼬리까지 아주 꽉 찬 명품 붕어빵이 완성됐어. 그리고 여기 안에서도 먹을 수가 있었는데 붕어빵을 자르자마자 팥이 엄청나게 흘러나왔어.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식감이 빵보다는 바삭한 과자? 거기에 팥을 부어 먹는 그런 느낌이었어. 여기는 남영역 1번 출구에 위치해 있어. 다음에도 이색적인 곳과 핫플을 찾아가 볼게.